2편. 제 친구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잠깐 받고 2편을 만들면 되겠다 해서 2편을 만들었습니다. 그 친구가 한자책 저희 그 방학 숙제가 한자를 쓰는 그런 책이 있거든요. 그 책을 반 해오기에 했는데 그 친구가 책을 잃어버렸다 그래가지고 그거 어떻게 생겼는지 사진 좀 보내달라고 그래가지고 보내줬습니다. 저도 생방송 해볼까 하고 싶어요. 저는 버추얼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 버추얼로 생방 해볼까 합니다. 저도 버추얼 진짜 좋아하거든요. <coughs> 그래가지고 친구한테 그림 그려달라 그러고, 그리고 이제 만드는 건 엄마랑 같이 표정이랑 그런 거 다 한다고 했어요. 엄청 안 뜯기네요. 언니 안 떼줘. 자, 딱, 오차. 왜 이렇게 안 뜯기나 모르겠습니다. 저 손톱 뒤집힌 거 보여요? 이럴 때는 이렇게 해주고 떼야 돼요. 이런 거. 이거 어떻게 뜯어야 되지? 이렇게 하면 기스 생길 텐데. 어쩔 수 없이 이 정도만 뜯어야 되나? 이걸 어떻게 콱 해야 되는데 만약에 부러지면 어떡하지? 지금 고민입니다. 됐다. 드디어 됐다. 여기 밑에는 어차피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긁힐 거니까 이렇게 안 떼고 해놓을게요, 그냥. 이랬어요? 너무 예쁘죠? 자, 그 다음.
어머나 어머나. 드디어 이제 포카. 이건 지금 앞뒷면이 있는 거여가지고, 잠깐만요. 앞뒷면이 있는 거여서 그 양면 있거든요. 근데 이미 다 스포됐어요. 이미 다 스포됐어요. 왜냐면 아까 전에 그 상자 깔 때 딱 얼굴이 보였는데 그 얼굴이 딱 봐도 그 원형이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이것부터 봉투에 뜨고, 자, 저 못 봤습니다. 저 안 봤습니다. 지금 다른 데도 안 보이는 곳에다 놔뒀어요. 하고 슬리브 <coughs> 슬리브 가져가는 길에 또 봤네? 아예 그냥 덮어놔야겠다. 으쌰, 슬리브 가져갔습니다. 아, 진짜 두근두근 거리네 아주 그냥. <coughs> 포카 몇 장인지 한번 봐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네 장이네요. 자, 어머나, 어머나. 이 슬리브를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 장이니까 오케이, 네 장 됐고, 일단 슬리브를 끼고 한번 봐볼게요. 최애 부적 같은 거 준비해야겠다. 얍. 얍. 원용이 최애 부적. 그리고 제가 위에다가 뭘 주거든요, 계속. 짜잔, 최애 부적. 제발 원용이. 원용이 아니면 레이 아니면 유진 아니면 리즈. 일단 원용이가 최선으로 나와야 돼요. 하나는 꼭 최선으로 나와야 돼요. <coughs> 앨범깡 할 때보다 더 긴장되는 건 뭐지? 당첨 기원! 최포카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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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원용이 원용이 제발 원용이 제발. 핫! <gasps> 원용이요. 아, 원용이만 나오는 건가 이거? 보니까? 아까 전에 보니까 원용이만 나오는 것 같던데? 하드 없죠?
하자는 없네요. 원영이만 나오는 건가? 뭐지? 일단 원영이 또 비벼볼게요. 원영이만 나오면 진짜 해피한데? 아닐 수도 있어요, 지금. 원영이. 지금 눈 감고 있거든요? 봤습니까? 하나, 둘, 셋. <gasps> 원영이만 나오는 거네! 나 근데 이게 들다가 이게 휘을 뻔했어. 원영이만 나오는 거네! 진짜 휘었어, 어떡해. 망했? 좀 이렇게. 아, 원래 휘어져 있었나? 아니, 근데 진짜 들다가 휘었나? 지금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. 일단 하자는 없어요. 하나 있네. 이거 뭐노? 찍기마다 뭔데? 찍기마다 왜 이렇게 심한데? 그거 말고는 하자가 없어요. 네. 제가 모르고 들다가 퍽 해가지고. 하하. <coughs> 일단은 원영이만 나오는 거라니까. 하나, 둘, 셋. <gasps> 맞네. 원영이만 나오는 거야. 제 최애 원영이만 나오는 거예요. 제 최애가 원영이가 됐는데, 제 최애가 원영이였는데, 원영이. 그럼 이거는 부적 안 비벼도 되겠지? 하나, 둘, 셋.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웃었지? 아니. 유진. 같이 있는 거 이런 거 얻고 싶었거든요. 대박. 둘이 같이 있는 거 진짜 가지고 싶었던 건데. 유진이랑 제가 아까 전에 좋았다고 했던 그 즈가 나왔어요. 대박이다. <gasps> 나이스. 일단 이거는 다시 빼고. 왜냐면은 지금 아직 필요가 없으니까. <coughs> 아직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. 왜냐면 원영이 포카가 많아졌으니까. 자, 이걸로 가릴게요. 지금 이 머리 스타일만 봐도 어차피 지금 눈 감고 뗄게요. 지금 눈 감고 있어요. 지금 다른 데 보고 있어요. 지금 눈을 감고 있거든요. 하샤. 자, 다시 손가락 가려요. 네, 됐어요. <gasps> 이야.
이건 뭐 어떻게 보는 거지? 이건 뭐 어떻게 보는 거지? 아, 오케이. 자, 합니다. 자, 보조 비벼. 자, 하나, 둘, 셋. 헉! 잠깐만. 이 뒷모습은 이거잖아, 딱 봐도. 딱 봐도 양면이야, 이건. 그리고 심지어 무광이에요. 자, 하나, 둘, 셋. <gasps> 맞네, 역시. 이거 사인 포카예요. <gasps> 사인 포카! 사인 포카! 빨리 슬리브를 끼워줘야 돼. 와, 진짜 대박. 사인 포카. 이렇게 하다가 퍽 할 수도 있으니까 조심조심 끼워야 돼. 사인 포카! 이야. 나이스. 진짜 이럴 줄 몰랐다고. 원용이만 나오는지 몰랐다고요. <laughs> 아니. 어떻게 근데 되게 특이하다, 이거 식감이. 식감이? 식감이? 뭔 말이야? 원용이 이렇게 돼 있었어. 이렇게 빼는 거. 대박! 이거 최애 포카 이거 껴놔야 되나? <laughs> 대박! 원용이! 원용이만 있어요. 일단 엄마한테 보여줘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. 진짜 대박인데? 진짜 너무 대박이에요. <laughs> 일단은 오늘 앨범 가방 성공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것도 너무 예뻐, 잡지. 그럼 진짜 안녕. 진짜 너무 행복하다, 이야. 하하, 안녕.